학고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플리입니다. 오늘은 딸기, 딸기를 먹어볼 거예요. <laughs> 딸기 먹으면서 이런저런 그런 수다를 떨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다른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배경이 이렇게 텐트 배경이에요. 금방 올려드릴게요. 그냥, 그냥 먹으면 좀 심심하니까 꿀을 뿌려서 먹겠습니다. 꿀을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만, 이렇게 하면 그만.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다. 꿀은 유통기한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먹어볼게요. 보스가 옆에서 소리를 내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올해 첫 딸기예요. 근데 나름 고기 좋은 데서 시켰는데 그렇게 달진 않아요. 그래서 꿀 뿌려서 먹으려고요. 꿀을 뿌렸는데 그래도 시다. 찍어 먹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 또 나오네. 이렇게 꿀을 찍어 먹어볼게요. <laughs> 당으로 갔죠? 듬뿍 찍어가지고 맛있어요. 제가 오늘 무슨 수다를 거기에요. 제가 올해 제 마음을 돌보면서 제일 크게 깨달은 게 있는데, 감정도 더럽게밖에 표현을 못하겠지만 똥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감정이. 그래서 감정을 배설을 하지 않으면 이게 안에서 부패가 되고 문제가 생겨요. 정신적으로 정신병이 올 수도 있고 몸적으로 몸으로 나타날 수도 있죠. 몸이 어디가 괜히 이유도 없이 아플 수도 있죠. 그거를 올해 가장 크게 배웠어요. 어떻게 배웠냐면, 제가 심리상담을 사 개월 정도 매주 가서 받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동안 그거 하면서 제가 배웠어요. 심리상, 심리상담을 다녀오면은 왜 그렇게 마음이 개운하지? 이렇게 생각해봤을 때 상담 선생님이 정말 제 말을 열심히 들어주셨고, 그리고 저는 제 모든 감정을 다 토해냈어요. 그러니까 너무 진짜 배설한 듯한 기분이 드는 거죠. 너무 시원한 거죠. 그래서 저는 거기서 딱 배웠어요. 아, 감정이라는 거는 배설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원래는 그 심리상담이 사 개월 코스였거든요. 그래서 그 끝나고 연장해서 더 상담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왠지 혼자 할 수 있겠더라고요. 혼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슬픈 마음이 생긴다, 화가 난다 그러면 그냥 집에 이제 아무도 없을 때, 통통면정도 없고 할 때 혼자 그걸 내뱉어요. 말로. 말로 내뱉고 진짜 화가 나는 감정이 일어나면 진짜 화를 내요. 온갖 쌍욕을 하면서 <laughs> 저희 집에 그, 그 무슨 항아리라고 하지? 이렇게 입 부분이 이렇게 좁은 항아리가 있거든요. 그걸 무슨 항아리라고 하는데 욕, 욕설 항아리, 고함, 고함 항아리. 아무튼 집에서 혼자 소리 지르고 싶은 사람을 위해 나온 항아리 모양 그게 팔아요. 전 그걸 샀어요. 그래서 이제 소리 지르면 보스가 너무 놀래니까 이제 방문을 닫아두고 거기다 막 소리를 지르는 거죠. 저 특히 이제 아빠 생각하면서 많이 그걸 하는데 처음에는 좀 부끄러울 수 있는데 이게 한번 입을 이렇게 터주면 눈물 터지듯이 나와요. 그냥 자기 연기자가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좀 부끄러우면 그냥 앞에 카메라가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연기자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돼요. 그냥 아무도 없고 하니까 그냥 있는 말 없는 말 다 쏟아내고 울고 싶으면 막 엉엉 울고 더 이상 눈물이 안 나올 때까지 울어버리고 그렇게 하면은 속이 시원하고 악몽도 안 꿔요. 지금 제가 진짜 악몽을 많이 꿨거든요. 이런 방법을 쓰고 하면서 진짜 악몽 거의 안 꿔요. 거의 안 꾸고 제가 울면서 깨거나 소리 지르면서 깨는 일이 되게 많았는데 확연히 거의 없고 이제는 거의 없고 그리고 평상시에도 심리적으로 되게 안정이 돼 있어요. 지금은 거의 감정을 토해낼 그런 일이 잘 없는데 그건 제가 거의 일 년 내내 노력한 대가예요. 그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렇게 감정을 토한 다음에는 내 자신한테 말을 해줘야 돼요. 내가 여태까지 네 마음을 몰, 모른 척해서 미안해. 아니면 몰라줘서 미안해. 용서해줘. 그리고 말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렇게. 이걸 아시는 분들은 미용고사라고 하는데 미안하다, 용서해줘, 고맙다, 사랑한다 이걸 미용고사라고 해요. 미용고사로 마무리를 꼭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너무 그 감정에 또 매몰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 미용고사로 마무리를 해줘야지 그게 딱 그 감정이 좀 어느 정도 끝맺음이 돼요. 물론 진짜 심한 상처는 한 번에 안 되는데 그냥 몇 년 내가 이걸 해, 해야 된다. 왜냐면 그동안 내가 배설을 너무 오랫동안 한 십 년 못 산 똥이라고 생각하시고 <laughs> 더럽나요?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병나요. 참으면 병나요, 정말로. 대신에 웬만하면 혼자서 하세요, 혼자서. 막 내가 상사한테 화가 나는 감정이 든다고 해서 상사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부모님 앞에서 매번 그러고 그러면 속도 시원하지 않을 뿐더러 그 사람과의 어떤 악연이 생겨버리잖아요. 악연이 생기면은 싫잖아요. 어쨌든 악연도 인연이니까. 그건 너무 너저분하고 혼자서 딱 하고 혼자서 감정정리 딱 하고 그게 제일 깔끔해요. 아무리 뭐 내가 너 때문에 화났다라고 얘기를 걔한테 해봤자, 그 사람한테 해봤자 어차피 그 사람은 내 마음 몰라요. <laughs> 이해도 못 해줘요, 어차피. 원래 인간은 자기밖에 몰라요. 저도 저밖에 모르고 그래서 꼭 감정 배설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상처가 좀 깊으신 분들, 그래서 자꾸만 똑같은 기억이 떠오르시는 분들, 트라우마가 심한 분들, 이런 분들은 그때 감정을 해소를 잘 안 해주니까 자꾸만 똑같은 감정이 계속 올라오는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는 티비나 유튜브에서 자상한 아빠, 화목한 가족 이런 게 나오면 그렇게 눈물이 났어요. 그렇게 슬프고 막 질투도 나고 부럽고 막 서럽고 막 그런 감정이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감정 배설을 하고 나서는 안 그래요. 오히려 막 찾아봐요. 막 행복해지는 그 감정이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옥진에도 너무 너무 좋아하고 또 대안에도 가끔 뜨면 보고 어, 또 건우파판에도 좋아하고 이제는 뭐 그런 거 그렇게 막 슬퍼하면서 보지 않게 됐어요. 그냥 그냥 그 자체로 컨텐츠로 보게 됐어요. 근데 옛날에는 좀 보면 너무 슬펐어요. 하나 남았다. 딸기는 맛있는 딸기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꿀이 아깝다. 가이막 어제 시킨 건데 아직 안 먹어봤어요. 제가 아침 미소 목장 이, 이 요거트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오랜만에 들어가 봤는데 카이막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원래 그냥 엄청 진한 우유 맛이에요. 그냥 우유, 고체 우유 맛. 꿀을 넣어서 먹어봐야지. 살짝만 먹어볼게요. 딸기 때문에 배 불러가지고 조금만 먹어볼게요. <laughs> 조금만 하자. 꿀은 제 뜻대로 안 돼요. 꿀하고 가이막하고. 역시 잘 어울려. 빵이 필요해. 이거 발라 먹으려고 부시맨 브레드를 아, 아웃백 부시맨 브레드 그거 있잖아요. 그거 시켜놨는데 귀찮아서 그냥 일단 지금 이것만 먹을래. 그거는 나중에 빵이랑 먹어야겠다. 지금 그냥 몇 입 먹으니까 느끼해요. 귤 하나 까먹을까요? 귤 한 박스 사가지고 둥둥요정 귤을 안 먹거든요. 저 혼자 먹느라고 힘들어요. 이게 좀만 늦으면 빨리 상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귤 어떻게 까시나요? 저는 그냥 막 까요. 동동요정은 꽃 모양으로 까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꿀에다가 넣어야지. 아까 남은 꿀에 먹을 거예요. 왜냐면 사실 이 귤도 그렇게 안 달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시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시네요. <laughs> 내가 지금 깐 건 셔요. 안 먹을래요. 전에도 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 거에 그 트라우마가 생겨버려가지고 이빨이 막 시리다고 했잖아요. 신 거 먹으면. 그래서 신 거 싫어하게 됐어요. 일단 오늘은 감정 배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정말 효과 있어요. 해보시면은 다를 거예요. 악몽 자주 꾸고 막 진짜 그러신 분들은 효과 톡톡히 보실 수 있어요. 정말. 그리고 사실 감정뿐만 아니라 우리 생각, 그런 아이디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배설해주지 않으면 뭔가 어디 좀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글로 적어두시던지 그런 것도 다 배설이거든요. 글이라도 이렇게 적어두시던지 해야지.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그게 두통으로 오든 뭔가 좀 탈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영상 촬영 아이디어가 막 저는 심지어 막 일 년 전 거, 이 년 전 것도 있거든요. 머릿속에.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만 하고 있는 게. 그럼 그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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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으로 막 떼굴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어쩔 땐 그것 때문에 두통도 좀 일어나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요즘에는 자기 전에 제가 옆탁 위에 항상 메모장을 놓거든요. 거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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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요. 생각나는 거 쓰고 그냥 이것저것 머릿속에 있는 거 다 쓰고 어쨌든 감정이든 생각이든 배설이 어떤 식으로든 배설이 필요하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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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